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월디페 보이는 라디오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왜 이렇게 짜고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 미리 보는 월디페 오늘의 게스트는 옥수와 OTWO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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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를 한 번씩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오투가 모르니까 지금 대본상 보시면 딱 있잖아요.
<laughs> 아, 네.
맞죠?
안녕하세요. OXO의 욱씨입니다.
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OTWO의 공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OTWO의 하울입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보면서 어떻게 라임이 이렇게 잘 맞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오늘 그런 생각 하셨죠?
네.
네, 오늘 와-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촬영도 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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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저 오랜만에 다시 찾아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오셨을 때는 저희 저희 파크뮤직 페스티벌이라는 회의실에서 진행했는데 오늘은 여기 진짜 월디페 룸에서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어, 다시 한번 비이피씨 사무실을 방문하신 게 어떠신가요?
반갑습니다.
아, 진짜요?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었잖아요. <laughs> 자, 봉차님하고 헐님은 어떠세요?
아, 너무 반갑고 이렇게 좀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뵙게 돼서 기분이 좋고.
네. 아, 예. 다시 오라 그러니까, 아, 또 왜 오라 그래? 이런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 전혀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전혀 그런 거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월디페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특히 이번에 예나님하고 욱씨님은 올해 해피 아워 프로그램을 맡으셨잖아요.
네.
사실 이 해피 아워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 해피 아워가 뭔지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해피 아워 타임을 받았는데요. 그 해피 아워는 여러분들의 여러, 여러분들만의 이렇게 띵곡을 받아가지고 저희만의 스타일로 딱 들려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제 해피 아워 같은 느낌으로 하실 건가요?
아, 약간 오늘은 맛보기고요.
맛보기로.
에, 저희가 이렇게 딱 준비를 촥 해가지고 팍 하는 그런 무대를 지금 준비 중이에요.
아, 이렇게 하면서 쫙 하면서 사실 해피 아워 조금 더 설명드리면은 사실 데프콘에 있는 파워 아워를 저희가 따라한 건 맞아요.
네, 그런.
네, 그래서 원하시는 신청곡도 받고 하드 스타일로 해가지고 원래 매번 토요일에 하는 프로그램인데 올해는 이제 옥수님하고 옥수님들하고 같이 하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해피 아워 정말 기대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해피 아워 때 돈을 많이 써요. 해피 아워 하면은 뭐 특수효과 이런 거 다 나가거든요, 사실.
아,
사실
부럽다.
다 해주세요.
전년도 거도 보면은 전년도 거는 뭐 그 기억에는 에이케이님, 중국보님, 맥시마이트님 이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 보니까 가장 화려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예전에 저희랑 같이 했던 지에스 뮤비페에서
예. 예.
네.
그런 느낌 좀 날 것 같아요.
아, 그때 진짜 화려했죠.
아, 그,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만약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정말 대박이었을 텐데 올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쉬워요.
그럼 OTWO님은 월디페 때 어떤 음악 준비하셨나요?
저희는
내적 갈등, 아, 내적 갈등이 아니라 내적 댄, 내적 댄스를 심하게 느끼 일어나실 수도 있습니다.
아, 내적 댄스. 그러면 쫓겨나요. <laughs> 관계 강태 노래, 강태를 지-, 부르면 신나게.
그 정도로 이제 좀 신나게 준비를 하는 과정 중에 있어요.
아, 그 중에서 장르는 뭐예요, 그러면요?
저희 뭐 제일
저희 뭐 하드 댄스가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드댄스? 네. 어. 그러면서 이번에 월디페 라인업 보셨죠?
네.
예.
딱 봤을 때, 아, 내 라이벌은 여기다. 내가 여기 이 아티스트들보단 잘해야 되겠다 생각했던 아티스트도 있어요?
아, 이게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아, 저희는 아, 보고 있나?
어, 뭐 어때요, 사실. 예. 누구 보고 있나? 한번 해야죠. <laughs>
<laughs> 저희는 OXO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왜요?
어, 일단 너무 가까운 사이이기도 한데 사실 어, 좀 스타일이 비슷하면서도 확실하게 색깔이 달라서, 네, 뭔가 그래서 이제 뭔가 파워풀한 것도 비슷하고 뭔가 에너지도 좀 비슷한데 음악적인 색깔은 또 확실히 달라요.
네. 음. 특히 누구? 특히 누구?
저랑요? 저, 저 개인적으로?
네. 네, 개인적으로.
아, 저는 뭔가 이제 우씨랑
우씨야.
저 저는 예나요.
<laughs> 두 분 사귀는 거 아니죠?
큰일 납니다.
<laughs> 아, 그쵸.
남자친구입니다.
저는 사실 그 욱, 욱씨님은 사실 항상 무대를 기대하면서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실수를 안 하실까? <laughs>
<laughs> 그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농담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 OTWO님, 그 라이벌은 내 라이벌은 그 OXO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럼 가장 기대되는 아티스트는 누구예요?
네. 어, 아무래도
저희 그 선배님 쇼은 형의 무대가
아, 쇼니 형이.
너무 오랜만에 보는 무대인 것 같아요.
어.
정말 정말 오랜만에 무대를 보게 돼서.
쇼님은, 쇼님은 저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 그 저 기억이 나는데 그 작년에 월디페 언택트 할 때 말년휴가 나오셨잖아요.
네.
아, 내년에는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자, 올해 OTWO님의 라이벌은, 라이벌은 OXO였고 기대되는 아티스트는, 어, 쇼님.
네. 네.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아티스트가 있어요?
라인업 내에서요?
네.
라인업 내에서 어, 어떤, 어떤 기준으로 말씀?
아니, 그러니까 보면, 아, 이, 이 음악은, 이 타임은 꼭 들었으면 좋겠다.
어,
대본에 없으니까 갑자기 헷갈리죠, 지금? <laughs>
지금 머릿속으로 빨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딱히 나오, 아, 떠, 그러니까
딱히, 어, 내, 딱히 나는 라이벌 OXO랑 그 쇼님 말고는 기대 일도 안 된다.
아니, 누구를 말하고 싶은 사람은 있는데 그게 또 너무 또 이게 하면 또 안으로
에헤. 에헤이. 에헤.
아, 괜찮아요.
굽을까봐.
얘기해 주셔도 돼요.
네. 어드밴스드.
아, <laughs> 오늘 특집인가요?
<laughs> 여전히 오늘도 나오는
며칠 전에 대표님 전화 왔던데. <laughs> 오늘 특집인가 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OXO님, 옥소님들은 님들 이상하긴 한데 옥소님, OXO는 가장 아 여기는 내가 꺾어야 되겠다. 내가 여기에 밀리면 안 된다. 라이벌.
저희는 에이케이 데이워커를
뭐가 있나?
그래도
이기고 싶습니다.
이기고 싶습니다.
에이케이 데이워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안 할 거죠?
봤을 때 왜, 왜 내가 에이케이야 아니면 내가 데이워커야.
그래, 마, 많이 해. 약간 이런 스타일이죠. 네.
데이워커랑 에이케이라고 했을 때 옥수를 봤을 때 어, 아니, 옥, 육신님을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 이런 얘기 들으면.
이런 얘기 들으면? 그래, 열심히 해. <laughs> 이럴 것 같아요.
<laughs> 아, 세상 쿨하신, 어, 세상 쿨하신.
네.
아, 라이벌은 에이케이 데이워커. 예, 보고 있나만 했어요. 예. 다행히 지난주에 촬영하셨나? 지난주에 촬영했네요. 그러면은 기대되는 아티스트.
크림이요.
아, 크림?
네.
아, 왜요?
사실 이게 어제 오랜만에 크림을 우리 셋이 만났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인터뷰 이걸 작성하는데 어 기대되는 아티스트 다 기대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음, 음,
너무 가까운 사람들만 말하면은 좀 그래가지고
음. 아, 이게 또 발 안으로 굽는다 이런 얘기 나올까봐.
<laughs> 네, 그래서 크림 항상 걔는 기대가 기대를
아,
음, 맞아요.
하면서 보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사실 다 이게 좀 아는 분들이긴 한데 나이를 잘 몰랐어요. 그, 어, 아, 그래요?
아, 네. 친구예요. 저랑 친구고. 네.
저는 크림님을 되게 오래 하셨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같이 동갑이셨구나.
네. 네네.
그런데 아까 라이벌을 에이케이하고 데이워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래, 열심히 해.
네.
네. 근데 왜, 왜 라이벌이에요?
애교인 것 같은데.
라이벌이라기보다 뭐라 해야 되지?
네. 뭐 포장하시는 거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희 라이브잖아요, 지금. 대본하고 안 가, 안 들고 들어오셨잖아요.
그냥 그 엄청 친해요.
음, 사실 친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 친해요?
그래서 제일 그냥 오빠들 얘기하면 좀 웃기지 않을까.
아, 아. 그러면은 솔직하게, 솔직하게 올해 가장 옥소랑 비교될 것 같은 아티스트는 누구예요? <laughs> 오, 아, OTWO랑 비교가 될 것 같다. 예, 오늘 정말 특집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저희가 오늘 이렇게 만나서 미리 보는 월디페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 월디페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옥, 옥, 옥시, 아니, 오, 옥소랑 그리고 OTWO한테 궁금한 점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질문 한번 받아보려고 그러는데, 자, 실시간 질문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좀 오신 분들 저희가 항상 감사드리는 분들인데 우리, 어, 고추님 오셨어요. 또 예나 우씨님 안녕하세요. 몇 시에 타임 시작하는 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진지님, 예, 지금 timetable 지금 뭐 월디페 timetable은 구월 십칠일에 공개가 되고요.
이번에 진짜로 하는 거예요. 장충씨가 블랙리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 만일에, 만일 진짜라면 이 프사 그대로 가겠습니다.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이 프사가 뭘까요?
남자가 금발하니까 뭔가 이상.
뭐 프사가 뭐예요?
어, 잘 안 보여가지고.
이상하고 안 보여요.
예. 예, 온, 백은진이 오늘 욱씨님 예나님이야. 예, 맞습니다. 오늘 OXO로 나왔고요. 장충체육관에서 하는 거 맞아요.
남자 금발.
근데 저희가, 저희가 그 일자다.
아니,
<laughs> 일자나요.
죄송합니다.
관객 봐줘야죠. <laughs> 자, 장충체육관에서 하는 거 맞고요. 근데 저희가 아직 코로나 사 단계잖아요. 그래서 아마 관객분들을 받을지 못 받을지는 재결정사항은 아니고 시월 삼일 날 이제 어, 중대본에서 방역 지침 해가지고 사 단계면은, 사
아,
음.
단계면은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삼 단계면은, 삼 단계면은 대면으로 진행하고.
음,
아, 뭐 사실 제가 뭐 정부기관 관련자는 아니잖아요. 저희는 그거에 따라야 되는 거고 가장 안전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 벨기에 투마로랜드, 투마로랜드가 있으면 우리나라의 월드컵가, 예, 맞죠. 사실 그게 맞는 얘기 같아요. 블랙 금발인 남자가 금발하니까 뭔가 이상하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환희장에서 공스타 하울짱 이랬는데 지인 맞죠?
네.
<laughs> 예, 환희장님 그리고요. 어, 소울스카이님께서 두 분 너무 기대되네요. 그리고 어드밴스님 우와 하셨고요. 에이케이님 그래 열심히 해. 아까 그 얘기한 것 같아요. 예. 내 라이벌은 에이케이다. 예, 예나님 에이케이 얘기했고 우시님 데이워커 얘기했고, 야, 모시님 안 데려오나?
네.
예, 출석 체크하고 블랙리나님 모시님 잘하는데 저 블랙핑크입니다. 근데 궁금한 점이 아무것도 없으신가 봐요.
그러니까요.
좀 우리 질문을 조금 구걸해야 될 건데, 아, 음, 그럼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거를 조금 여쭤볼게요.
아, 네.
어떻게 하다가 디제이 하신 거예요? 아니, 정확하게는 어떻게 하다 OXO가 왜 결정, 결성된 거예요?
아, 이게 <laughs> 잠시만요.
아,
그 이게 저랑 예나랑 개인적으로 되게 친했어요.
음,
되게 친하고 일주일에 한 사 일 정도 같이 살다시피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그때 당시에 엠씨로 활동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예나 엠씨를 여기저기 많이 타임을 가기 시작한 거예요.
예, 봤어요. 어, 예,
그리고 행사도 같이 몇 번 하고 지방도 같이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대표님께서 니네 공식적으로 팀 만, 만드는 거 어떠냐?
음, 음. 욱신님 남자친구 없어요? <laughs> 아, 저희 조용한 아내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남자친구가 없으니까 예나님하고 맨날 붙어 다니는 거 아니에요?
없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건 맞아요.
누가 따라다녔어요?
제가 좀, <laughs> 제가 좀,
저는 혼자 잘 있는 편이고요.
음,
네. 제가 진짜 그 외로운 걸 못 견뎌가지고.
아, 아, 이런 얘기 있었네요. 서울, 서울, 서울스카이님께서 나중에 공스타, 우씨, 하울, 예나 이렇게 섞어서 해도 재밌을 것 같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 좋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난, 난, 난 싫.
자, 오, 오투님의 얘기도 좀 들어봐야죠. <laughs> 우리 그 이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좀 멀리 있기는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방금 싫다고 장난쳤는데 사실은 너무 좋죠.
네.
그런 흔한 기회가 없으니까.
그렇죠. 대표님 보고 있다.
네.
그런 생각으로 얘기하셔야죠.
보, 보고 계시죠?
괜찮으세요? <laughs>
저 저랑 예나는 좀 무대를 같이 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네.
어땠어요? 해보니까?
저 저는 잘 잘 잘 맞았 잘 맞았는데 예나
망했어요?
네, 예나님 생각, 예나님 어땠어요?
예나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요.
전 사실 그날 너무 취해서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너무 취.
취, 어, 취중 디제이. 예.
그쵸? 아니 그러니까 그 취하면 그 전 기억까지 전 사라 사라져요.
어.
멀쩡했을 때의 기억도 막 긴가민가 해서 미안하다.
자,
내 기억.
어, 블랙리아께서 네 분 디제이 분들 다 리키로메로와 하드스타일 쪽인가요? 리키로메로 쪽이나 하드스타일 쪽? 이거 질문이
두 가지로 나뉜 것 같아요.
예, 예, 두 가지로 나눈 것 같아요. 예. 뭐 대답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희는 하드는 아니고요.
사실 아니, 옥, 옥수님은 사실은 그 하드 쪽은 아니고 사실은 예, 그쪽인 것 같고, 우리 오투님은
더브, 네, dubstep이나 뭐 트랩이나 이쪽.
저희는 두 가, 예, 두 질문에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은 것 같아요.
그쵸, 올라운드란 얘기하고 싶은 거죠?
네, 저희 다 잘합니다.
예. <laughs> 예. 예나님 듀오 해보고 싶어했어요. 아, 반디님께서 예나님 듀오 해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예나님 어떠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반디님 까였습니다. <laughs> 어, 중국, 중국군님 아까 계셨는데 집에 가셨나요?
네네.
예, 집에 가셨어요?
아까 가셨습니다.
예. 옥수님 해가지고 안설이님께서 옥수님 크크 그러고 있는데 아시는 분?
네네.
네, 저희 회사 같은 회사.
아, 나 이분 들어본 것 같아. 아, 맞다, 맞다.
저번에 왔었어요. 네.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저번에 왔었어요.
모델 하시는 분. 이, 디제이명이 뭐였더라?
네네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디제이명이 뭐였더라? 어.
서린, 서린.
서린
아, 서린님.
네.
에?
서린.
서린.
아, 맞아, 서린님. 아, 예. 어, 주인공님 반갑습니다. 자, 질문이 그럼 통과. <laughs> 네. 자, 질문이 제가 질문을 되게 많이 구걸했어요, 사실은. 자, 그리고 질문 기다리면서 뭐 저 질문 다 받은 거 맞죠? 저기, 예. 자, 자, 그러면은 자, 질문 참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질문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됐네요.
자, 먼저 광고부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잠시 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OTWO님이 먼저 공연을 하시죠?
네.
네.
아, 오늘 이 마이크 안 쓰는 거죠? 제가 정신이 없어요. 예. 자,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OTWO님이 공연하시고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OXO님이 공연을 하시잖아요.
네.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미리 보는 월디페니까, 미리 보는 월디페니까 준비하신 음악이 이번 월디페 때 장충체육관에서 하는 월디페 때랑 비슷한 장르의 음악을 준비하신 건가요?
네, 저희 OTWO는 일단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음. 아, 세트을 돌리나요?
근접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니요, 새로 이제 새로 다 이제 해서 예, 중복되는 곡이 없도록.
아, 아, 중복되면 정말요?
네.
네, 저희 없,
비교하시는 분들 있을걸요?
네, 저희 없습니다.
아, 정말요?
네, 저희 없습니다. 네.
아, 역시 올라운드 좋습니다. 네, 자, 옥소님은 어떻게 준비했어요? 사실 해피아워를 여기서 하진 않잖아요. 시청을 받는 건 아니니까.
네, 여기서는 절대 안 하고요.
음,
그 저희 스타일대로 약간 그 대표님 디에스 이십오 때 그때 보셨잖아요.
음, 예,
저희가 하는 거를.
그쵸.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희 이제 오랜만에 둘이서 틀다 보니까 그런 느낌으로 다시 해가지고 근데 노래는 겹치지 않습니다.
제가 그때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아, 작정하고 들어왔구나. 작정 완벽하게 준비된 셋인데? 그래서 그 약간 제 느낌에 이건 디시톰의 약간 디시톰의 그 모든 엑기스가 다 녹아져 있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어.
아, 그때는 사실 저희가 그렇게 많이 제가 보지는 못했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되게 사실 되게 임팩트가 되게 강했었어요. 관객들을 뭐 완전히 휘어잡아가지고, 맞죠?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쵸.
네.
관객이 몇만
어,
네, 저 무대도
명이었는데요.
맞아, 맞아.
너무 좋았고.
그쵸. 무대가 울트라보다 컸어요, 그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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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무대가 엄청 컸기 때문에, 예. 그래서 다양한 장르를 준비하시겠다.
네.
네, 그쵸.
예. 좋습니다. 자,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저한테 좀 물어보고 싶다는 거 있지 않았어요?
그 월디페 섭외
아, 그거 지금 얘기해요? <laughs> 제가 아까 사실 답변 드렸잖아요. 맞죠?
네.
예. 그래도 다시 한번, 한번 질문 한번 해주세요. 제가.
혹시 대표님께서는 그
아, 진짜 연기 못한다. <laughs> 어쩜 진짜 연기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예상하시면 안 되나?
네, 월디페 섭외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쵸. 사실 저 가끔 이제 이거 댓글 보면은, 댓글 보면 되게 속상할 때가 많아요.
네.
어떤 분들은 뭐 그들만의 리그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왜 나 안 뽑아줘요? 뭐 이러시는 분도 있고, 사실 저 메일이나 디엠 많이 받거든요.
어,
음.
뭐 이렇게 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월디페 섭외 기준이라는 게 사실 뭐 정말 객관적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있어요.
월디페에 나와야 되는 디제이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디제이여야 되니까 우선 예, 이 음악 이디엠이 가장 많이 나오는 데가 사실은 뭐 클럽이나 이런 데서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클럽도 되게 많잖아요. 거기 음악 감독 하시는 분들, 그, 거, 그 클럽에 음악을 책임지시는 분들이 저는 되게 잘한다고 생각해서 그분들이 많이 오고요.
음,
그리고 각 레이블별로도 많이 해요. 왜냐면 매니지먼트나 레이블이나 이게 많이 생겼잖아요.
음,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하고, 그리고 뭐 인스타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서 또 활동하시는 분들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요즘에 이렇게 떠오르시는 분들, 사실 얘기, 디제이들 세계에서 들려요. 아, 그 디제이 되게 잘한다 이런 얘기 들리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좀 많이 보려고 그러고요.
음,
그리고 또 음원들 좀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또 음원 잘 나가는 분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월디페의 디제이 분들이 오기에는 사실 저는 저 생각은 그래요.
음,
문턱이 좀 높아요.
음,
낮진 않아요. 그런데 자리는 한정돼 있고, 자리는 한정돼 있고 디제이 분들 지금 너무 많이 생기셔가지고 사실 그분들을 다 모시지 못하는 게 사실은 죄송하죠, 사실은. 그래가지고 사실 최대한, 최대한 많이 디제이 분들도 보려고 그러고, 그리고 정보도 되게 많이 수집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인 디제이 분들이 뭐 어떤 레이블에 나오면은 사실 좀 많이 챙겨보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사실 비, 어, 뭐 공연장 말고는, 행사장이라든지 공연장 말고 저 본 적 별로 없죠.
네.
네.
그게 객관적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아,
음,
객관적으로 해야지. 뭐 저랑 조금 더 친하다고 해가지고, 친하다고 해가지고 월디페 쓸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사실.
그렇죠.
음,
그래서 되게 재미없게 살아요. <laughs> 네. 그래서 월디페는, 월디페는 최대한 공정하게 쓰려고 그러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월디페에서 이제 competition을 통해 가지고 월디페에 있는 슬롯을 잡아라, 이제 여기서 설 수 있는 이런 공정한 기회들을 좀 많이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월디페 말고도, 월디페 말고도 저희가 이제 하는 페스티벌들이 좀 몇 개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트라이크도 있을 수 있고, 뭐 내년에 런칭하는 에스투오 코리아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사실 이게 사실상 마지막 오프라인 페스티벌이 될 줄은 몰랐던 월드 카운트다운도 있고요.
음,
저희 작가님이 그때 월드 카운트다운 때 이제 막 서른이 되셨대요.
음,
네.
그때, 그때는 저희 직원 아니었거든요. 자기 대표님 저 여기 왔었다고 자기 서른 되는 순간에 막 깍깍거리고 있는 걸 보여줬거든요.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
급히 얼굴을 가리시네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들어서 되게 공정하게 가야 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이제 월디페 competition 이제 지금 접수받고 있는데 이제 삼 일 남았어요. 네. 사실 지금도 되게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는데 저희가 그 삼 일 동안 이게 아직 망설이시는 분들 기회는 잡아야 되잖아요.
음.
예, 삼 일 남았는데 많은 지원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 디제이로 그래도 조금 성공하셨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성공한 것 같지 않아요? 욱신님 어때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나님 어때요?
아, 그쵸. 진짜 이 자리에 있다는 게.
그쵸, 연기 참 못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나 근데 뮤직비디오에서 본 것 같은데?
뮤직비디오요?
네, 누, 옛날에 누구였더라?
네.
연기 잘하죠?
어, 연기 잘하는데 예능을 잘 못하시는 건가?
술을 마시면 또 이제 괜찮은데.
아, 맞아요. 술 마시면 얘기 들었는데, 자, 선배 디제이로서 지금 올해 이제 월디페 처음으로 하는 competition을 준비하는 디제이분들한테 좀 조언해 주신 게 있을까요?
네. 그쵸.
우리 공수사님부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어, 일단은 자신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뭔가 믿음? 그런 것도 굉장히 한몫을 하는 것 같고, 일단 못 먹어도 고입니다.
네. 아, 전략으로서는 뭐가 있을까요?
네.
이게 그 competition을 준비하는 전략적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 공사님?
어, 대표님이 트랜스 좋아하시는 걸 알고 있어요.
<laughs> 저 테크노 좋아해요, 요즘에.
어,
<laughs>
아,
바뀌었어.
그러니까 트랜스 테크노 사실 저는 요즘에 이게 좀 약간 결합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뭐 사실 저는 정확히 얘기하면 돈 되는 음악을 좋아하죠.
요즘에.
예. 우리 하울님은 그 선배 디제이로서 competition을 준비하는 우리 후배 디제이분들한테 뭐 해주고 싶은 얘기 있어요?
저도 좀 진짜 똑같은 생각인데 원래 좀 의견이 같아요.
예.
이렇게 좀
어,
디제이는 그냥 무조건 자신감이 더 절반을 넘는 것 같아요.
어, 저 하울님 되게 잘생겼다는 생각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목소리가 더 좋네요.
아, 감, 감사합니다.
네, 그쵸. 네. 자, 하울님하고 공수사님은 자신감이 되게 중요하다. 뭐 준비물이 또 뭐 있을까요?
음.
셋을 준비하면서
아, 그건 너무 기본이라.
<laughs> 기본이다.
청심환?
청심환. 바가지님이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뻔하지 않은 셋 나왔으면 좋겠다.
음, 봤어요.
음.
저도 그거에 되게 공감했거든요. 자, 우리, 우리 예나님은 선배 디제이로서 준비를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어, 본인의 색깔을 잘 보여줄 수 있는 <laughs> 그런 셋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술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laughs> 다, 당황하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욱씨님은요?
저는 뭔가 이게 만약 기, 기회가 생기는 거죠. 무대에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예.
이게 뭔가 음악적인 부분이나 셋이나 막 이런 것도 되게 당연하게 중요하지만 자기한테 더 맞는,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공연적으로 봤을 때는 뭐 모션이라든지 마이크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 게 하나의 이제 무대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것까지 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평소 때 그런 리액션이나 이런 거에 대해 액션이나 연습을 많이 하시나요?
안 합니다.
아, 진짜요? 타고났구나. 아, 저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
어, 되게 잘한다는 생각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 좋습니다. 우리 선배 디제이분들이 이렇게 조언해 주셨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제가 어제까지 한번 다 들어봤어요. 그래서 뭐 이런 분들도 지원해 주셨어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사실. 그러면서 아, 내가 슬롯을 두 개가 아니고 한 세네 개쯤 준비해야 되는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들어봤더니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부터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누구를 떨어뜨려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저희가 일 차, 이 차로 심사를 나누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회사에 있는 아티스트 팀과 예, 인터내셔널 팀, 그리고 매니지먼트 팀 이렇게 모여가지고 일 차 심사 한번 할 거고요. 그리고 현역 디제이분들이 또 이렇게 심사 한번 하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공정하게 할 생각인데 사실 좀 걱정이 앞서요.
음,
유명하시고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사실 그리고 그래서 좀 놀랍기도 했었고요.
음.
하지만 여기는 사실 저는 월디페를 통해 가지고 신인, 대한민국의 유능한 실력 있는 신인 디제이분들이 나오셨으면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예, 쫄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예, 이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화이팅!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하니까 사실 저 되게 어색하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이렇게 방송에 안 나왔잖아요. 사실 저는 뭐 연기자도 아니고 여기, 여기서 이제
아, 대표님이 되게 잘, 되게 제일 자연스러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 중에서.
그쵸. 저희, 저희 작가님이랑 저희 직원들이 이것도 많이 하니까 느네? 이러면서 <laughs> 부담돼가지고. <laughs> 자, 마지막으로 그래도 월디페 이렇게 코로나 시기에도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자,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월디페를 기대, 기다리고 있는 팬분들한테 우리 옥시님부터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어, 올해는 오랜만에 OXO로 이천십구 년 월디페 이후로 OXO로 이런 큰 무대를 서게 됐으니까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진짜 많이 준비하고 정말 재밌는 셋으로 여러분들 행복하게 만들 수 있게끔 노력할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우리 봉사님도.
네, 저희 OTWO는 사실 아직 OTWO로만 보면은 신인이라서 네, 신인의 자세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자기 겸손은? <laughs> 자신감 얘기하시다가 <laughs> 하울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디제이 처음 시작할 때 초심 잃지 않고 OTWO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어. 목소리 진짜 좋죠.
네?
목소리 진짜 좋죠.
어.
아, 다 저음대여서
어, 사실 저는 목소리 좋은 분들이 되게 부럽거든요. 제 목소리가 별로 안 이쁘거든요.
어, 저도요.
좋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자, 자, 오늘 저희 월디페 특집 보이는 라디오는 우리 OXO님과 OTWO님과 함께 했습니다. 자, 월디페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월디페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네.
연습하셨어요?
아, 네.
우리 작가님이 안 했구나.
바로 하겠습니다.
자, 둘, 셋!
월디페 채널
월디페
<laughs>
좋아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꾹꾹 여긴가?
뭐예요?
여긴가?
아니, 아니 여긴가?
여긴?